오늘은 에베소서 5장의 말씀으로 빛의 자녀라는 삶은 이라는 주제로 말씀 선포합니다. 저는 보시다시피 한국 사람입니다. 네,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제가 대한민국 사람이라고 어떤 것을 보고 정의를 내릴 수가 있을까요? 가장 먼저는 외모겠죠. 저는 쌍꺼풀도 없어요. 그리고 얼굴도 살짝 긴 형태는 아니에요. 넙대대 해가지고 딱 한국 사람 형입니다. 제 얼굴이. 제가 독일에 있었을 때 이제 거기에서 학교 다닐 때 그 독일 친구들이 그 가운데 중국 사람들도 학교에서 이렇게 있었거든요. 근데 이 독일 애들이 한국 사람, 또 일본 사람, 중국 사람을 구분을 못 하더라고요. 근데 우리는 어떻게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보다 보면 저 사람은 한국 사람, 저 사람은 뭐 중국 사람, 이 사람은 일본 사람 이렇게 다 알잖아요. 근데 외국 애들은 잘 모르더라고요. 뭐 마찬가지일 거예요. 우리도 외국 사람 보면은 저 사람은 그냥 외국 사람, 뭐 미국 사람, 뭐 독일 사람, 뭐 이탈리아 사람 이렇게 모르는 것처럼 각자의 그 나라의 외모가 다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제 외모를 보고 한국 사람인 줄 압니다. 또 뭐가 있을까요? 지금 제가 하고 있는 말, 한국어를 뭐 그래도 나름 유창하게 한다라고 생각을 해요. 네, 그래서 이 모국어로서 한국어를 쓰고 있기 때문에 저는 또 한국 사람일 수가 있겠죠. 또 뭐가 있을까요? 저는 국방의 의무를 다 했어요. 그래서 저쪽 인천에 있는 17사단에서 신병교육대 그리고 분대장 교육대 거기 조교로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병장 만기 전역을 했습니다. 네, 저는 이제 빼도 박도 못하는 한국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렇다면은 이제 저는 한국 사람입니다. 그러면 저의 신앙 쪽으로 보았을 때 저는 어떤 사람일까요? 저는 한 가지의 시민권을 더 갖고 있어요. 어떤 시민권이냐? 바로 이 천국이라는 그 천국 나라 백성이라는 그 시민권을 갖고 있어요. 그렇다면은 무엇이 저를 이 천국 백성으로 정의를 해줄까요? 뭐 직업이라고 하면 좀 모호하겠지만 저는 목사입니다. 뭐 열심히 하려고 하고 또 저의 삶을 통해서 이제 그 하나님 나라의 확장에 귀히 쓰임 받았으면 좋겠어 가지고 이제 뭐 저의 삶을 드리고 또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있고 하나님께서 주신 소명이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이 사명을 감당하고 있어요. 이것 다른 것 외에 또 무엇으로 저를 이 천국 백성이라는 그 시민권자, 네, 천국 백성이라고 말할 수가 있을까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가운데서는요, 그 천국 백성, 그 천국 백성답게 빛의 자녀답게 살아라 라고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본문이 있습니다. 우리 함께 5장 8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5장 8절 시작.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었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아멘. 빛의 자녀, 즉 성도면 성도답게 행하라. 성도면 이렇게 행하라 라고 오늘 본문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어둠 속에서 죽어 헤매이고 그 죽음 가운데 있던 우리가 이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로 빛의 자녀가 됐으니 그의 그 자녀된 자들은 이렇게 행하라 라고 오늘 본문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통해서 이 빛의 자녀, 즉 성도들이 어떠한 모습으로서 어떠한 모습이 우리 그 성도의 모습인지, 어떠한 모습이 우리 성도라는 그것을 증거하는지 함께 알아보고 우리의 그 삶을 변화시켜서 내가 성도요, 내가 그리스도인이요 자신 있게 선포하는 그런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먼저 우리가 빛의 자녀된 그 성도로서 우리가 갖춰야 될 것이 바로 악한 것에 예민하게 살아가는 삶을 오늘 본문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3절을 읽어보겠습니다. 3절 시작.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서 그 이름조차도 부르지 말라. 이는 성도에게 마땅한 바니라. 아멘. 오늘 본문에서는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에 대해서는 그 이름조차 부르지 말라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그놈의 기역자도 말하지 마, 이런 거겠죠. 당시 이 헬라 세계에서는요, 이러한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이 지극히 일상이 되어 있었던 그러한 시대였습니다. 물론 우리 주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것들을 정말 싫어하시죠. 하지만 그 이방인들에게는 그들의 그 생활과도 같았었던 것이었고요. 이 죄악 가운데서 죄에 대한 감각이 많이 무뎌져 있었던 그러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이러한 것에 예민해져야 함을, 그들에게 이 악한 것에 대해서 예민해지고 예민하게 반응해야 함을 말을 하고 있어요. 우리가 간과해서는 안 될 것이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이라고 이렇게 특정한 몇 가지를 이야기를 한다고 해서 몇 가지 음행, 몇 가지 더러운 것, 몇 가지 탐욕, 뭐가 있을까요? 술 먹고 담배 피우고 나면 미워하고 이러한 것들, 이 정도에서 끝나는 것이 아님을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앞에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더러운 것이라, 이름조차 뭐라 그러죠? 이름조차 부르지 말라라고 하는 것은요, 이 더러운 것이라면 모두 그 더러운 것들에 대한 그런 것들 모두의 의미를 갖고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아주 사소하게 보일지라도 악에 대해서는 이 성도가 예민하게 받아들이고 이것을 대처해야 함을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 사도 바울은요, 이 사소한 것에 대해서 성도들의 그 대화까지도 예민하게 받아들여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함께 4절 읽어보겠습니다. 4절 시작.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마땅치 아니하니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하라. 아멘. 누추함. 누추함이란 추잡하고 천박스러운 것을 말을 합니다. 어리석은 말은 아무것도 의미 없는 말을 이야기합니다. 희롱의 말. 희롱의 말은 이 신학적으로는 좀 많은 의견들이 있는데요. 보통 이렇게 상스러운 말이나 독설, 더러운 농담들을 의미를 합니다. 이렇듯 작은 말부터 우리의 삶 가운데 있는 그 더럽고 음행한 것까지 모든 것에 대해서 성도는 예민하게 반응을 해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우리 함께 5절을 읽어보겠습니다. 5절 시작. 너희도 정녕 이것을 알거니와 음행하는 자나 더러운 자나 탐하는 자 곧 우상 숭배하는 자 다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나라에서 기업을 얻지 못하리니. 아멘. 이 모든 것이 무엇이라고 하고 있습니까? 다 우상숭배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정말 잘 알고 있다시피 우리 하나님께서는 가장 싫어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죠? 바로 우상숭배예요. 이 우리 빛의 자녀들, 이 빛의 자녀들의 삶 가운데서 이렇게 작은 것이라고 할지라도 더럽고 추악한 것에 마음을 두고 있다면 그것이 곧 우상숭배이며 하나님 나라에서 그 기업을 얻지 못함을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하나님 나라, 이 천국 백성된 자로서 빛이신 그 하나님의 그 자녀로서 먼저 우리의 삶을 점검해 봐야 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그 삶을 살아나가면서 무심코 지나간 말 한마디, 작은 행동들, 그 모든 것들이 우상숭배가 될 수 있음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이 작은 것도 분별하고 또 영적으로 예민해져서 우리의 삶을 갉아먹는 것은 갉아먹는 것이 무엇인지, 이 악한 것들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분별하시길 바랍니다. 이 정도쯤이야 라고 생각하고 뭐 또 난 내가 이렇게 태어났는데 뭐 어떡하라고. 내 성격이 원래 이러니까. 근데 어떡하라고. 괜찮겠지 뭐. 남에게 상처 주고 모욕을 주고 음욕을 품고 더러운 삶을 사는 그 삶을 누리고 있다면 이것은 우리의 삶 가운데서 청산돼야 마땅한 것들입니다. 우리의 그 거룩한 삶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고 우리의 그 거룩한 삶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확장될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 그 성도의 모습을 회복하여 그 빛의 자녀의 모습을 회복하여 하나님 나라의 그 기업을 받아 큰 은혜와 기쁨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 이 두 번째 빛의 자녀의 그 삶은요, 사단의 공격을 이기는 삶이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단의 공격을 이기는 삶. 우리 함께 본문 6절 7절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6절 7절 시작. 누구든지 헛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라. 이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불순종의 아들들에게 임하나니 그러므로 그들과 함께하는 자가 되지 말라. 아멘. 이 본문은 불순종하는 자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자는 어떤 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까? 바로 헛된 말로 속이는 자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앞선 말씀에서 들었던 음행, 더러움, 탐욕을 이 성도가 예민하게 반응하고 이것을 멀리했을 때에 사단은 우리에게 다시금 다가옵니다. 세상은 성도에게 다가와 질문을 합니다. 야, 하나님 나라가 어딨어? 그 나라에 받을 기업이 어딨어? 그 누구의 입술을 통해서 다양한 방법으로 사단은 우리 가운데 이간질을 하고 그 신앙을 무너뜨리기 위한 그 기만이 우리 가운데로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이 사도 바울은요, 이러한 영적 공격에 대해서 누구든지 헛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라 라고 우리를 향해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 사단의 공격은요, 우리가 잘 알고 있다시피 아담 때부터 있었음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이 교묘한 말로써 아담과 하와를 유혹하고 결국 선악과를 먹게 유혹을 하였죠. 이렇듯 아담 이후의 사단은요, 우리를 말로써 그 상황 가운데서 끊임없이 끊임없이 공격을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공격이 성도의 삶을 살기로 작정하고 그 은혜에 감사하며 그 삶의 모습을 변화시키려고 끊임없이 끊임없이 노력하는 자들 가운데 여전히 여전히 지금도 다가온다는 것입니다.
우리 개인뿐만이 아닙니다. 이 악한 세력들에게는요, 참 많은 사람들이 속게 됩니다. 그 당시에 최고의 석학들도 속아 넘어갔죠. 교수, 의사, 교사, 사회 지도자, 심지어는 교회까지 많은 이들이 이러한 것들에 속아 넘어갑니다. 이러한 자들이 넘어지고 더 나아가서 이러한 악한 것들을 그것이 진리인 마냥 세상에 다시 전해요. 그러면 또 이것이 많은 자들이 진리인 것처럼 알게 되고, 그러면은 또 계속해서 대물림되고 대물림되다가 결국에는 이 악한 세력, 악한 권세, 그 사단 마귀에게 넘어지고 쓰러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지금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아시겠습니까? 이 사단의 기만은요, 이 에덴 동산 이래로 중단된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마지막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를 괴롭히고 그 악한 것에서 악한 것으로 우리를 넘어뜨리려 할 것입니다. 당연한 말이겠지만요, 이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이러한 유혹 가운데 어떻게 행하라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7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그들과 함께하는 자가 되지 말라. 우리는요, 사단의 그 공격 가운데서 이것을 잘 분별하고 이런 영적 전투를 능히 맞서 싸워나가 이겨야 합니다. 그들과 함께하는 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이들과 능히 맞서 싸우고 이것들 가운데서 승리를 쟁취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들의 삶, 그 사단 권세, 그 악한 것들을 나의 삶으로 갖고 있는 그러한 삶, 그러한 자들의 그 삶의 모습이 내가 처한 삶보다 정말 더 좋은 삶을 살고 있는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요, 우리는 그들과 함께하는 자가 돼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는 이 영원한 진리이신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의지하며 나아가는 빛의 자녀가 돼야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십자가 보혈로 다시 살리려 회복시킨 그 성도의 모습임을 기억하고 그 자녀다운 모습으로 맞서 싸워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빛의 자녀의 삶은요, 소망이 변한 삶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소망이 변한 삶. 우리 함께 8절 9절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8절 9절 시작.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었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아멘. 우리가 이 주님의 자녀가 되기 전까지는요, 어두움 가운데서 살았던 자임을 부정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그 어둠 가운데 있으면 헛되고 또 썩어질 이 세상 것에 소망을 두고 살았던 자들임을 우리는 부정할 수가 없어요. 이러한 우리를 그의 그 한량없는 은혜로 어둠 속에서 빛으로 우리를 끄집어내 주시고 우리를 그 빛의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그렇게 우리는요, 더 이상 이 어둠의 자식으로 살았던 그 과거로 돌아가지 않기 위해서 끊임없이 끊임없이 이 악한 것들과 싸우고 아주 작은 것까지 예민하고 민첩하게 반응하며 이 악한 것과 대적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피나는 영적인 전투를 하는 그 이유는요, 바로 우리에게 그 하나님에게서는 이 하늘의 신령한 것이라는 그 영원한 그 소망, 하나님의 그 신령한 것이라는 그 영원한 소망을 품게 해주셨기 때문입니다. 이 어둠 가운데서 썩어질 것으로만 늘 소망하던 우리가 이 빛 가운데로 끄집어 나와서 영원한 생명과 그 영광을 소망하고 기업으로 받을 수 있는 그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의 그 자리가 옮겨졌기 때문에 우리는 소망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요, 빛의 자녀처럼 행할 수가 있는 것이죠. 우리의 소망이 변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요, 이 영원한 것에 소망을 두어야 합니다. 우리의 소망을 하늘에 두고 우리의 삶을 그 나라를 위하여 주님께 올려드렸을 때 우리에게 그 하늘의 시민권이 주어지며 그 영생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오직 그 하늘 소망만을 바라보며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사는 온전한 믿음의 소유자들로 살아가길 바랍니다. 또한 이 땅 가운데서 그 빛의 자녀로서 또 천국 소망 품은 그 자로서 이 세상 가운데서 그 믿음의 씨앗을 뿌려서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으로 성령의 그 열매를 맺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빛의 자녀, 그 하나님의 자녀임을, 하나님의 자녀의 모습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천국 소망 품고 그의 합당한 자로서, 합당한 자의 모습으로서 우리의 삶을 살아나가려고 할 때 주님의 이름이 드러나고 그의 의가 나타나며 그의 영광이 우리를 통하여 땅 끝까지 전해질 줄 믿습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요, 그 주님의 택함을 받은 백성입니다. 그 영원한 그 죽음 가운데서 허덕이며 그 죄의 종된 자들, 우리를 그 아들을 이 땅에 보내셔서 그 보혈로서, 그 보혈의 은혜로 우리를 그 빛의 자녀로 삼아 주셨습니다. 우리는 우리를 그 빛의 자녀로 삼으신 그 뜻대로 그 빛을 세상 가운데 전하며 살아감이 마땅합니다. 근데 하지만 그 전에 우리가 먼저 그 빛을 전하기 이전에 그 빛의 자녀다운 모습이 다시금 회복돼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먼저 그 악한 것에 예민하게 반응해야 합니다. 우리의 말조차 남을 헐뜯고 상처 주는 것이 아닌 감사함을 말함으로써 악한 것을 멀리하고 이것을 피나는 그 싸움과 그 노력 끝에 이것을 이겨내야 합니다. 그 가운데 우리에게 닥칠 그 사단의 공격을 이겨나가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그 관계는 어디에나 언제나 우리를 향해서 도사리고 있으며 우리 가운데 틈이 생기기를 기다리고 있다가 우리 그곳을 칠 것입니다. 그럼에도 이것을 능히 이겨내기 위해서 늘 깨어 기도하고 성령 충만해야 할 것입니다. 비록 이러한 삶이 어렵고 힘들다 할지라도 우리는 우리의 삶의 소망을 이 땅 가운데서 썩어져 가는 것에 두는 것이 아닌 하나님 나라, 그 영원한 상급, 천국 백성, 그 하나님과의 교제의 기쁨 안에 우리의 소망을 두어서 우리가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열심으로 빛의 자녀의 모습이 회복되도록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